안녕하세요. 인생 상담가 이수연 박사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퇴직하고 나서 어떤 분은 얼굴이 더 환해지고 하루하루가 여유로워 보이는데 반대로 어떤 분은 퇴직한 지 불과 1, 2년 만에 그동안 모은 돈을 다 잃고 건강까지 상해서 깊은 한숨만 쉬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나요? 평생 똑같이 성실하게 일했고 비슷한 시기에 퇴직했는데 왜 은퇴 후의 삶은 이렇게 극과 극으로 갈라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그 이유를 단순히 돈이 많아서 혹은 운이 좋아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30년 넘게 수많은 은퇴자들을 상담하며 지켜본 결과 결정적인 차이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퇴직 직후에 무엇을 선택했고 무엇을 하지 않았는가였습니다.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는 분들은 퇴직 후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본능적으로 피했습니다. 반면 노후가 힘겨워진 분들은 안타깝게도 그 금기사항들을 가장 먼저 저질러 버렸습니다. 이 하지 말아야 할 것 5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남은 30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단단하고 행복하게 지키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퇴직 후 인생을 망치는 치명적인 실수 5가지와 반대로 꼭 지켜야 할 지혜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인생의 기로에 서 계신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이정표가 되어드릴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은 바로 불안감에 떠밀려 급하게 무언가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퇴직하고 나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이 무엇일까요? 해방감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불안입니다. 아침 7시면 눈이 떠지는데 갈 곳이 없고 양복을 입을 일도 없고 핸드폰은 조용합니다. 거실에 멍하니 앉아 있으면 마치 내가 사회에서 버려진 부품이 된 것 같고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남들은 다 바쁘게 사는 것 같은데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불안을 덮기 위해 서둘러 명함을 만들려고 합니다. 충분한 준비도 없이 덜컥 창업을 하거나 지인의 말만 믿고 퇴직금을 몽땅 투자하거나 내 적성과는 상관도 없는 자격증 공부에 매달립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박민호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대기업 부장으로 퇴직하신 아주 성실한 가장이셨죠. 퇴직 후 집에 있는 게 너무 눈치 보이고 답답해서 퇴직한 지 딱 3개월 만에 프랜차이즈 식당을 여셨습니다. 주변에서는 좀 쉬면서 천천히 알아봐라라고 말렸지만 선생님은 내가 영업부장 출신인데 이 정도는 자신 있다. 남자는 뭐라도 해야 한다면서 밀어붙이셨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1년도 채 버티지 못하셨습니다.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의 영업과 야생과 같은 자영업 시장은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상권 분석도 미흡했고 무엇보다 체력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소중한 퇴직금의 절반 이상을 날리고 가게를 정리하셨습니다. 나중에 저를 찾아오셔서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사님, 그때 제가 왜 그렇게 조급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 보여서 뭐라도 바쁜 척을 하고 싶었나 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가슴 아프지 않으신가요? 퇴직 직후 6개월에서 1년은 무엇을 시작하는 시기가 아니라 멈춰서 정비하는 시기여야 합니다. 마치 고속도로를 달리던 자동차가 국도로 들어서려면 속도를 줄이고 기어를 바꿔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속도를 줄이지 않고 핸들을 꺾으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전복됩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지난 수십 년간 고생한 내 몸과 마음을 쉬게 해주는 필수적인 시간입니다. 퇴직금은 내 노후를 지킬 최후의 보루입니다. 적어도 1년은 꽉 쥐고 절대 놓지 마세요. 그 시간 동안 내가 정말 무엇을 좋아했는지, 내 체력은 어느 정도인지 천천히 살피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젊을 때의 방식으로 다시 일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퇴직 후에 재취업을 하시거나 소일거리를 찾으시는 건 정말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전 현직에 있을 때의 그 치열한 기준을 60대가 된 지금의 몸에 그대로 적용한다는 겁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 왕년에는 며칠 밤을 새워도 끄떡없었어. 이 정도 업무량은 일도 아니야. 하면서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책임감 때문에 혹은 아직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야근도 마다하지 않고 굳은 일을 도맡아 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마음이 청춘인 것과 몸이 청춘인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몸이 먼저 비명을 지릅니다. 이정희 어머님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평생을 종합병원 간호사로 헌신하다 정년 퇴직하신 분이었습니다. 집에만 있으니 좀이 쑤셔서 집 근처 요양병원에 재취업을 하셨어요. 그런데 젊은 간호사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환자들 말벗 해드리고 무거운 짐도 번쩍번쩍 드셨죠. 주변에서 어르신 좀 쉬엄쉬엄 하세요라고 해도 아유, 나 아직 팔팔해요라며 웃어넘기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환자분을 부축하다가 허리에서 뚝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디스크가 파열된 거죠. 그 길로 병원에 입원하셨고 벌었던 월급보다 더 많은 돈을 병원비와 간병비로 쓰게 되셨습니다. 이정희 어머님이 침상에 누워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사님, 제 마음은 아직 30대인데 몸은 60대라는 걸 깜빡했어요. 내 몸을 아껴주는 게 자식들 도와주는 건데 제가 너무 자만했습니다. 여러분, 퇴직 후의 노동은 얼마나 많은 성과를 내느냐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속할 수 있느냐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젊을 때는 하루 밤새우고 하루 자면 회복됐지만 지금은 하루 무리하면 일주일을 앓아누워야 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생리적 현상입니다. 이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돈을 조금 덜 벌더라도 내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셔야 합니다. 일터에서 내가 예전에는 말이야라는 생각은 내려놓으세요. 지금의 내 체력을 겸허히 인정하고 아껴주는 것이 진정한 프로의 자세입니다. 세 번째, 정말 많은 분들이 상처받는 부분입니다. 바로 과거의 인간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퇴직을 하고 나면 참 씁쓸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친하게 지내던 직장 후배들, 매일 전화 오던 거래처, 사람들, 명절이면 선물 보내던 지인들의 연락이 뚝 끊깁니다. 핸드폰이 고장 난 건 아닌가 싶어 확인해 볼 정도로 조용해지죠. 이때 많은 분들이 깊은 배신감과 외로움을 느낍니다. 내가 현직에 있을 때 저한테 어떻게 했는데 사람 끈 떨어졌다고 이렇게 모른 척 할 수 있나? 하면서 섭섭해 하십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놓지 않으려고 무리수를 둡니다. 후배들에게 먼저 전화해서 밥 한번 먹자, 내가 살게라고 하거나 별로 내키지 않는 모임에 나가서 밥값, 술값을 다 계산합니다.
사람들 속에 섞여 있으면 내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고 덜 외로울 것 같아서죠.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그 사람들은 여러분이 싫어서 연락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일이라는 공통분모가 사라졌기 때문에 각자의 삶이 바빠서 자연스럽게 멀어진 것뿐입니다. 직장에서의 관계는 역할로 맺어진 관계였습니다. 역할이 끝나면 관계도 정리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걸 억지로 붙잡으려고 돈을 쓰고 감정을 소비하면 돌아오는 건 얻어먹을 때만 나오는 사람들이라는 비참한 현실뿐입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더 큰 공허함만 밀려오죠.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타인과 함께 있을 때보다 홀로 있을 때 비로소 온전한 자신이 된다. 이제는 관계의 양보다는 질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100명의 얕은 지인보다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단 한 명의 친구가 훨씬 소중합니다. 아니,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나 자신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연락 안 오는 사람들에게 섭섭해하지 마세요. 오히려 잘된 일입니다. 내 인생의 거품이 빠지고 진짜 알맹이만 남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제는 남 눈치 보느라 못했던 취미 생활도 하시고 배우자와 함께 산책도 하시면서 진짜 내 편인 사람들에게 집중하세요. 그게 훨씬 남는 장사입니다. 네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자산 관리입니다. 현금 흐름 없는 자산 구조를 그대로 방치하는 것입니다. 은퇴 상담을 하다 보면 참 아이러니한 상황을 자주 봅니다. 어떤 분은 박사님, 제가 서울에 번듯한 아파트도 한 채 있고 시골에 물려받은 땅도 좀 있습니다. 자산으로 치면 남부럽지 않은데 왜 이렇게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쪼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소연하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산은 있는데 당장 쓸 현금이 돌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자산을 불리는 것에만 집중하며 살아왔습니다. 아파트 평수를 넓히고 땅을 사고 적금을 붓고. 하지만 퇴직 후에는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제는 얼마를 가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달 얼마가 들어오느냐가 생존의 문제가 됩니다. 정상훈 선생님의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이분은 강남에 꽤 넓은 평수의 아파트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남들이 보면 와, 강남 아파트라니 성공하셨네요. 부자네요 라고 부러워했죠. 하지만 정작 본인의 속사정은 달랐습니다.
퇴직 후 월급은 끊겼는데 큰 아파트 관리비 내고 재산세 내고 나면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겨울에는 난방비가 무서워서 보일러도 제대로 못 틀고 거실에서 패딩을 입고 지내셨어요. 친구들이 골프 치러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해도 주머니 사정이 빤하니까 늘 핑계를 대고 피하셨습니다. 20억짜리 집에 깔고 앉아서 점심값을 걱정하는 상황. 이게 과연 행복한 노후일까요? 결국 정상훈 선생님은 저와 상담 후에 큰 결심을 하셨습니다. 정들었던 큰 아파트를 정리하고 경기도에 쾌적하고 조금 작은 평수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그리고 남은 차액으로 매달 월세가 나오는 작은 상가주택 하나와 즉시 연금 상품에 가입하셨죠. 자산의 총액은 조금 줄었을지 몰라도 매달 통장에 300만 원씩 꼬박꼬박 꽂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 선생님 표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세요? 정말 딴 사람이 되셨습니다. 박사님, 이제야 숨통이 트입니다. 친구한테 밥 한 끼 시원하게 사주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은 건지 몰랐어요. 라고 하시면서 활짝 웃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자산은 꽉 쥐고 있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흐르지 않는 돈은 돌멩이와 같습니다. 집을 줄이거나 주택연금을 활용해서라도 반드시 죽을 때까지 마르지 않는 현금 파이프라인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야 아플 때 병원비 걱정 안 하고 자식들에게 손 안 벌리고 당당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조심해야 할 마음가짐은 바로 퇴직 후의 공허함을 실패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퇴직하고 한두 달 지나면 지독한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TV를 켜도 재미없고 밥을 먹어도 맛이 없고 그냥 가슴 한구석이 뻥 뚫린 것 같죠. 이때 많은 분들이 스스로를 비하하기 시작합니다. 아, 나는 이제 끝났구나. 사회에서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구나. 나는 이제 쓸모없는 뒷방 늙은이가 되었구나. 하지만 여러분, 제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 공허함은 여러분이 실패했다는 증거가 절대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인생이 리모델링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집을 고치려면 어떻게 합니까? 낡은 가구를 다 빼내고 방을 텅 비워야 새로운 가구를 들여놓을 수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직장인이라는 역할, 부모라는 책임감으로 꽉 차 있었던 인생의 컵이 이제야 비워진 겁니다.
비워졌으니 이제 그 공간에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것들, 미뤄뒀던 꿈들, 소소한 행복들을 채워 넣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시기를 실패라고 단정 지어버리면 우울증이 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여백이라고 생각하면 설렘이 시작됩니다. 하루아침에 거창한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동네 한 바퀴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도서관에 가서 읽고 싶었던 책을 빌려보고 베란다에 작은 화분 하나를 키워보세요. 그런 작은 일상이 하나둘씩 채워지면 공허했던 마음은 어느새 자유로움과 평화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공자님 말씀에 멈추지 않는 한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멈춘 게 아닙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인생 2막이라는 새로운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퇴직 후 인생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이 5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째, 불안하다고 준비 없이 창업이나 투자를 서두르지 마세요. 둘째, 예전의 체력을 과신하지 말고 내 몸을 아껴주는 일을 찾으세요. 셋째, 떠나간 인맥에 연연하지 말고 진짜 내 사람과 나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넷째, 덩치 큰 자산보다 매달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만드세요. 다섯째, 찾아오는 공허함을 실패가 아닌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세요. 은퇴는 인생이 쪼그라드는 시기가 아닙니다. 인생의 규칙이 바뀌는 시기입니다. 전반전이 속도와 성과의 경기였다면 후반전은 방향과 의미의 경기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전반전을 아주 훌륭하게 치르셨습니다. 이제 후반전은 좀 더 여유롭고 좀 더 나를 사랑하는 방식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불안하거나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의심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다. 나는 지금 아주 잘 가고 있다. 지금까지 잘해왔으니 앞으로도 분명 잘할 것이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을 다독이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비추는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찬란하고 품위 있는 노후를 저 이수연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고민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세요. 나는 이런 실수를 했었다. 나는 이렇게 극복했다 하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는 정말 큰 위로와 지혜가 됩니다. 지금 떠오르는 소중한 친구나 동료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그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축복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축복인생지혜의 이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